이 영상에는 클로바 더빙으로 제작한 에이아이 voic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재료입니다. 고휘도 엘이디 한 개, 이백이십 옴 저항 한 개, 에이에이 건전지 케이스 한 개, 삼 점 오 파이 오디오 케이블 두 개, 카드 보드지 한 개, 삼십 센티미터 자 한 개, 커터 칼 한 개, 글루건 한 개, 송곳 한 개, 태양전지 한 개, 옥스가 가능한 스피커 한 개가 필요합니다. 스피커가 없을 경우에는 유선 이어폰도 가능합니다. 빛으로 소리를 전송하는 송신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보드지에 다음의 전개도를 그려줍니다. 카드보드지가 없을 때는 다음과 같이 골판지를 사용해도 됩니다. 자를 때는 한 번에 자르려 하지 말고 여러 번에 걸쳐 나누어 잘라줍니다. 카드보드지는 두꺼워서 잘 접히지 않습니다. 좀 더 깔끔하게 접기 위해서는 영상과 같이 자를 대고 접어줍니다. 송곳을 이용하여 엘이디가 들어갈 부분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이때 송곳에 손이 찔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구멍이 뚫렸으면 엘이디를 구멍 안으로 집어넣습니다.
글루건을 접합 부분에 발라 카드 보드지를 붙여줍니다. 접합 시 화상에 주의하며 식기 전까지 절대 만지지 않습니다. 글루건이 굳을 때까지 삼에서 오 초간 형태를 유지해줍니다. 영상의 회로도를 참고하여 송신기를 완성합니다. 이백이십 옴 저항을 백색 엘이디의 긴 다리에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오디오 케이블의 내부 전선을 영상과 같이 꼬아줍니다. 여기서 붉은 선과 흰색 선은 오른쪽과 왼쪽 소리를 담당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두 소리를 구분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두 개의 선을 하나로 이어줍니다. 건전지 케이스의 검정선과 오디오 케이블의 음극선을 영상과 같이 이어줍니다. 오디오 케이블의 나머지 선과 엘이디의 짧은 다리를 영상과 같이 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건전지 케이스의 붉은 선과 저항의 나머지 다리를 이어줍니다. 연결이 끝났으면 엘이디를 송신기 틀에 넣어주고 건전지 케이스도 그림과 같이 송신기 틀에 넣어 고정시켜줍니다. 이번에는 빛을 받아 소리를 내는 수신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신기는 다음 그림과 같이 태양전지, 오디오 케이블로 구성됩니다. 송신기와 마찬가지로 오디오 케이블 하나를 준비해줍니다. 영상과 같이 오디오 케이블의 두 전선을 태양전지의 두 전선과 연결해줍니다.
연결이 끝났으면 합선을 막기 위해 절연 테이프로 전선의 노출 부위를 감싸줍니다. 소리를 좀 더 증폭시키기 위해 수신기를 옥스를 지원하는 블루투스 스피커와 연결해줍니다. 태양 전지를 지지하는 지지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카드보드지에 다음의 전개도를 그려줍니다. 커터 칼과 자를 이용하여 카드보드지를 잘라줍니다. 글루건을 접합 부분에 발라 카드보드지를 붙여줍니다. 태양 전지가 카드보드지 중간에 꽉 낄 수 있도록 간격을 밀착시켜 붙여줍니다. 만들어진 틀에 태양 전지를 집어넣어 수신기를 완성합니다. 그럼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지 시제품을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엘이디 빛이 태양 전지에 닿을 때 소리가 전송되어 음악이 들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빛이 가려지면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거울로 빛을 반사시켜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소리가 나지 않았지만 거울로 빛을 반사시키자 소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옥스를 지원하는 스피커가 없을 경우에는 유선 이어폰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유선 이어폰이 삼 극 또는 유럽식 사극을 사용합니다. 유선 이어폰을 직접 태양 전지와 연결할 경우에는 그림과 같이 접속시켜줍니다. 그게 아닐 경우라면 영상과 같이 맨 윗부분과 아랫부분에 각각 접속시켜줍니다. 음악을 재생시켜보면 이어폰을 통해 소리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